또 붙이네요.
<laughs> 오늘 붙이면서 정말 많이 나오죠.
<laughs>
역시나 이쪽에 이 중앙 여기나 또는 이런 곳이 선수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.
네.
근데 우선은 중앙을 워낙 많이 보태줬어요.
돌려치는 것까지는 예정된 수순인데 이번엔 상변에 붙여놨던 수가 좀 도움이 된다는 거거든요.
네. 네, 중앙은 점점 피해가 커지죠. 지금 거기까지 단수를 치겠다는 건데 한 12, 3집 정도 보태주고 상변을 두는 거라.
네. 나가면 안 되나요?
어디 말씀하시는 거예요?
지금 백이 나가는 자리. 이렇게 돌려침으로 인해서 얻고 있는 거 맞나요?
사실 <laughs> 의문이죠. 그러니까 상변, 중앙도 얻어내고 상변도 떵떵거리면서 백이 다시 둘 수 있을 것 같아요. 흑의 뛴수 이후에 흑의 선택이 그냥 쉽게 둔 것보다 확실히 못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너무 수가 안 보여서 일단 중앙 좀 붙이는 수부터 찾아봤던 거네요.
네. 그토록 염원하던 뭔가 행마를 만들어내기는 했는데 이 석점이 다시 잡히지도 않거든요. 여길 끊으면.